여러분 주변에 이름 있다 하는 그런 종단이나 목사가 있다면 당당하게 토론하여 무엇을 기다리며 준비하고 있는가를 물어보십시오. 우주의 주인 되신 창조주 하늘 부모님을 부모로 모시는 이 운동이야말로 모든 종교들이 사는 길이라는 것을 알려주어야 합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축복받는, 책임하는 대한민국 축복 가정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독교 역사 2000년 역사가 잘못됐다는 것을 여러분에게 공개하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지상에 다시 와야 되지만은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 말년 만말년을 가도 이 지상에 절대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 참부모가 되셨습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지상에 오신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말년 읽어도 하나님의 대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의 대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지상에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그 독생녀를 만나기 위해서 이 지상에 와야 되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 말년 만말년을 가도 이 지상에 올 수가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선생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 이루어서 천진 참부모가 되셨습니다. 이 시대 IT 시대 구세주 메시아는 무슨 명예의 분이시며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억울하게 죽어갔는데 어떻게 해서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죄를 사해주는 십자가 보혈이라고 합니까? 십자가 보혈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 죽어갔는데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가 흉악한 사형털이지 보혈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죽어가면서도 나는 다 이루었다, 다 이루었다 하시면서도 다시 오마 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이 이 세상에서 다시 다 이루었다면 다시 올 필요가 있습니까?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세상에 와야 독생녀를 만나기 때문에 다시 오겠다 했지만도 육신이 없는 예수님은 천년 말년 만말년을 가도 이 세상에 절대 올 수 없기 때문에 하늘은 이 시대 IT 시대 로켓 시대 문선명 성령님을 구세주 메시아로 보내시고 구약과 신약을 완결시킨 새 말씀 통일원리를 선포하게 하시고 독생녀를 만나서 축복을 이루어서 천진 참 부모가 되셨기 때문에 현 기독교 목사님들은 이 시대에 찾아오신 독생자 독생녀 되시는 천진 참 부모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실 줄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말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clears throat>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의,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의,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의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상에 죽어간 지가 2000몇 년이 되어서도 어느 누구 한 사람이 예수님이 억울하게 죽었다는 선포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나는 여러분 앞에 예수님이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다는 사실을 여러분에게 선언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영계에서도 활동을 하게 됩니다. 이래서 예수님이 억울하게 죽어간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의 죄를 사해주는 보혈이라고 하면 영계에서 예수님이 튀게 되어 있습니다. 억울하게 죽은데도 억울한데 그 십자가가 어떻게 해서 너희들 죄를 사해주는 보혈이라고 할 수 있느냐? 그 보혈은 절대 아니다. 십자가는 사형털이야. 땅에 묻어해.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말년 읽어도 하나님의 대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의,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의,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의 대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질 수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도 국민교육을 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말년 읽어도 하나님의 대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의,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의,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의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의 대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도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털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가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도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질 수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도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리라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지을래야 지을 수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됩니다. 성폭력이 근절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성경은 2000년 전 전기도 버스도 택시도 모르던 무식한 인간들에게 주어진 말씀으로서 그 성경 말씀은 비유와 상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100번 1000번 읽고 천년 만년 읽어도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기 때문에 신앙한다는 사람들이, 교회 다닌다는 사람들이, 목회한다는 목사님들이 죄를 밥 먹듯이 처먹고서 양심의 가책도 없이 길거리 활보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선명 선생님이 선포하신 통일원리는 누구라도 읽기만 하면 하나님에 대한 내용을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죄를 질래야 질 수 없고 성폭력은 애당초 근절되기 때문에 성폭력을 근절하기 위해서는 통일원리를 국민교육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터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너무나도 억울하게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 장가 한번 가지 못하고 이단으로 몰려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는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부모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면 그 십자가가 여러분의 가정에 귀한 보물이 될 수 있습니까? 그 십자가를 주님을 모르고 죽인 흉악한 사형틀입니다. 땅에 묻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8절 찾아보세요. 예수님은 독생자로 왔지만은 독생녀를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가정을 이루지 못했고, 가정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33살이 되도록